입력 2019.01, 2218-11, OSEN 는 이균재 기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전력의 자원인 마테오 다르미안 임대료를 놓고 유벤투스와 줄다리기를 계속하고 있다. 축구 전문 트라이벌 football은 22일 한국 시간 이탈리아 투토 메르카토의 비보도를 인용해 맨유와 유벤투스가 임대료를 놓고 씨름을 하고 있다. 고전했다. 당초 유벤투스는 다르미안 임대료 200만 유로 약 26억 원에 6개월 뒤 800만 유로 약 103억 원의 완전 이적 옵션이 포함된 계약을 맨유에 제안했다. 그러나 맨유는 200만 유로가 인상된 400만 유로 약 52억 원 임대료를 원하고 있다. 욕심은 끝이 없다. 다르미안의 활약 여부를 떠나 시즌 종료 뒤 유벤투스의 완전 영입을 바라고 있다. 이탈리아 출신 측면 수비수인 다르미안은 사실상 맨유의 전력외 자원으로 분류된다. 올 시즌 리그 5경기 출전에 그쳤다. 0-2로 연맨유 유니폼을 입은 뒤 점점 입지가 줄어들었다. 맨유 입장에서는 두둑한 임대료를 챙기고 올 시즌이 끝난 뒤 다르미안을 완전 이적시킬 수 있다면 금상첨화다. 돌림 @osen.co.kr 사진 게티 이미지스 무단 전제 및 재배포 금지 copyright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전 문미디어 OSEN 무단 전제 및 재배포 금지.